네, 오늘이 그 십팔 일 어, 입니다. 벌써 주말이 다가왔네요. 그래서 이제 토요일, 일요일, 아, 주말입니다. 뭐 특별한 저도 일이 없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도 또 이제 한 주 지나고 어, 이제 다음 주 지나고 다다음 주에는 이제 한국으로 들어가니까 이것저것 이제 정리하면서 어, 좀 여기 있었던 좋은 것들만 어, 좀 추억만 좀 이렇게 남기고 버릴 건 버리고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오늘 머리를 잘랐어요. 음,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를 좀 짧게 자르라고 이렇게 했더니 어, 얘가 어, 이제 제 머리를 몇 번 잘라 보니까 얘가 압니다. 그래서 이제 머리를 이렇게 잘 잘라줘 갖고 좀 학생처럼 보이고 좀, 좀 어려 보이는, 어려 보이는 그런 스타일로 잘라버렸어요. 그래서 아, 그래도 뭐 머리를 뭐 잘, 그런 저는 잘 잘랐다고 합니다. 생각합니다. 아무튼 이제 너무나도 아쉽고 너무나도 어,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. 여기서 잘 돼가지고 정말 잘 된 모습으로 한국으로 돌아갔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마음이 아프고 음, 참 그런 마음이고, 이번에 좀 제가 몇 분한테 이제 도움을 좀 초청했는데 급해가지고 그분들이 다 제가 또 도와주고 저한, 저한테 또 도움 받고 뭐 그랬던 분들이고, 그런데 다들 그분들도 뭐 어렵고 힘들, 힘들어서 그렇게, 그렇겠지만 음, 그래서 좀 아쉽고 안타깝고 마음이 아픈데 뭐 그런 것들도 뭐 다 버려야 되겠죠, 어차피. 인간관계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가는 날까지는 여기서 잘 지내다가 예, 다다음 주 화요일 밤 아홉 시 비행기인데 어, 비행기로 한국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아까 샤이라가 저보고 어, 기분이 어떠냐고 하더라고요. 좋냐고 물어보는데 글쎄요, 기분이 좀 좋다고, 기분이 좀 좋으면서도 한국으로 돌아간다는 게 그러면서도 좀 어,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마음이고 음, 또 다시 키르기스탄에 올 거냐고 물어봐서 어, 언제든지 제가 들어오고 싶을 때 언제든지 저는 다시 들어올 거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사실은 샤이라가 음, 저를 많이 챙겨주고 어, 많이 도와줬어요. 김 원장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뭐 이렇게 계신 분들 주위에 이사모님도 그렇고 뭐 그분들한테는 너무 미안하고 감사한 뿐이고 저는 뭐 아, 나쁜 감정도 없고 그럴 뭐 가질 필요도 없고 그분들이 그만큼 그렇게 행동하는 분들도 아니었고 그래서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감사하고 음, 그분들한테 죄송하기도 하고 음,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와, 그래서 저도 어, 뭐 이것저것 이제 생각도 많이 들어요. 여기 뭐 이렇게 오늘 또 좀 돌아다녔는데 돌아다니면서 야, 내가 여기 응? 처음 들어와가지고 이, 이 앞에 어? 시장도 좀 돌았었고 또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고 한번 혼자 많이 걸어다니고 막 그랬던 거리인데 어, 또 커피숍 지나면서 이제 아드랑로 지나면서 또 야, 여기서 내가 아침에 와서 모닝커피랑 빵 하나 먹고 이, 그 시작하고 또 내가 어, 또 집에 들어가기 전에 또 한번 들리기도 했고 사람 만날 때도 거기서 만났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음, 생각이 들었고 음, 또 이제 쭉 이제 오면서 또 공원 들리면서 또 우리 전에 직원 어, 우리 그 굴리자 생각이 나더라고요. 되게 나한테는 감사한 사람이고 고마운 사람이에요. 그분이 처음 와가지고 저를 많이 도와주고 좀 참아주고 인내해주면서 같이 이렇게 지냈던 사람이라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집이 거기 근처였는데 아, 갈 때 굴리자 한번 보고 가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 친구가 이제 다른 데 일을 벌써 일 년 전에 이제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잘 됐으면 그 친구도 이제 뭐 같이 합류해가지고 같이 했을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음, 전에는 가끔 이제 서로 연락하고 서로 이렇게 만나고 그랬습니다. 시간 날 때마다. 어, 안 본 지가 꽤 됐는데 아무튼 음, 오늘 다니면서 이런 저런 생각도 들고 마음도 들고 음, 그래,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. 좀 아쉬운 마음, 또 그냥 훌훌 털어버리고 그냥 한국으로 들어갔는데 또 한국에서는 또 뭘 해야지, 예. 이제 막 이런 전 고민들, 또 박준규 씨랑 또 어, 이렇게 뭐 해야 되는데 그분을 제가 이렇게 아 이야기하면 안 되겠구나. 아무튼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쉽고 어, 그런 마음입니다.